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아, 오늘 또, 어, 필수 시청 급등주 빨리 보기, 어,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 거래일, 그러니까 금요일 기준이니까, 어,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급등했다고 바로, 어, 따라서, 어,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어, 이런 종목들이 올랐구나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차트적으로 의미 있는 종목들, 어, 빠르게 제가 말씀드린다는 거, 어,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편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총 스물네 개 종목입니다. 어, 첫 종목은 누보입니다. 누보 이렇게 상한가 가면서 곡물주 관련주들 어, 꽤나, 어, 지금 주목받고 있다. 제가 영상을, 어, 주말에도 많이 올렸었는데 지금 상한가 갖고 더 올라갈 가능성도, 어, 충분히 강하다. 그리고 이 앞에 지금 저항 라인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에스씨 엔지니어, 에스씨 엔지니어링입니다. 이것도 상한가 같죠. 상한가 가고 요 아래 박스권을 제가 이전에 그려놨었는데 결국에는 요 박스권 소화하고 올라간다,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도 분봉상 잠깐 봤을 때 지금 상한가를 일찍 닫았기 때문에 갭을 크게 띄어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역시나 이것도 많이 오른다고 추격 매수는 약간 위험하니까 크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요 앞에 고점까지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는지 요것만 한번 체크하시면서 어, 일단 상승하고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농화성입니다. 한농화성도 지금 꽤 무섭게 오-, 상승을 하면서 지금 결국에는 요 고점 라인을 지금 돌파하는 흐름을, 어, 보여준다는 거. 일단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렇게 장이 안 좋아서 신고가를 갱신했지만 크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올지 그 부분만 보시고 이것도 쉽게 따라가서 매수는 안, 된, 안 된다, 이렇게 상승하는구나 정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나텍입니다. 어, 비나텍도 지금 의미 있는 상승이 결국에 나왔죠. 요 앞에 지금 결국에는 큰 박스권을, 어, 이전에 돌파를 했었고, 그리고 최근에도 약간 위태위태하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버티다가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하면서 요 앞에 칠만 오천백 원 요 가격을 돌파하면서 또 급등이 나왔다. 혹시나 조정 나온다면 칠만 오천백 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혹시나 지지 반등 나온다면 이때는 매수 타이밍도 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꽤 크게 급등했기 때문에 분명히 매수에는 조심해야 될 종목이고, 분명히 힘은 많이 실려있다. 왜냐하면 횡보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어, 꽤나 매집이 잘 돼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거는 한동안 더 갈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다음은 에스, 엔케이폴리텍입니다. 에스케이, 엔케이폴리텍도 지금 요 박스권 구간을 제가 이렇게 그려놨는데 박스권을 지금 소화하는 상한가가 지금 수요일 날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조정 크게 받았지만 다시 한번 또 그 조정된 가격을, 어, 돌파하면서, 어, 지금 크게 올-, 올라가려는 흐름과 지금 거래량이 대량 거래 터진 게 보입니다. 윗꼬리가 조금 달려 있어서 약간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이것도 지금 봤을 때 바닥권에서 오래 횡보, 횡보하면서 힘을 모으고 지금 중요 지지 라인들을 돌파를 하고 있는 시점에서는, 어, 한번 분명히 주목해 볼 필요는 있다. 더 갈 가능성이 일단 바닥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 하지만 역시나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음 에이아이입니다. 어, 그 마이크로소프트 얘기 가-, 잘 나오면서 AI 줄 다른 에이아이들은 지금 다 고점 찍고 지금 다시 한번 윗꼬리 크게 달았다고 했는데, 마음 에이아이는 지금 그래도 분명히 보이는, 어, 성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십일선, 육십일선 같이 돌파해주면서 일단 좋게 올라갔다고, 어, 저는 보여지고, 역시나 이 고점 찍었던 구간을 지금 저항 느끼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조심은 해야 된다. 다시 한번 이 가격대 이만 오천사백 원 이 가격대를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이때는 역시 매도가 맞을 것이고, 더 올라가면서 이만 팔천오백, 이만 팔천오백 원 요 가격대 돌파 계속 나온다면 요거는 유일하게 좋은 내려, 내용으로서 지금 AI 관련주 중에서 어, 쭉쭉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한일사료입니다. 한일사료도 지금 곡물주, 어, 크게 이슈를 받았는데, 예전에 진짜 곡물의 대, 대표적인, 어, 지금 관련주였죠. 한일사료. 지금 흐름이, 어, 나쁜 건 아니죠. 분명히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지금 이런 가격대들 제가 돌파 나왔을 때 지금 좋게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지금 위치에서 이백사십일 선 도착했지만 다시 한번, 어, 밀리면서 끝났는데, 다음 거래일에 지금 계속 곡물 관련주도 부각받는다면 결국에는 오천팔백팔십 원 이런 가격대까지 돌파하면서 올라갔을 때 또 다시 한번 상승 추세가 나올 가능성 높다, 이렇게 봅니다. 어, 큐리언트입니다. 이것도 리뷰를 했었는데 이렇게 지금 바닥권에서 조정을 많이 받다가 지금 반응을 해주는 종목이다. 그리고 나서 지금 강하게 상승했다가 조정하고 또 상승했는데 윗꼬리 달면서 거래량 많이 터졌던 부분은 위험하지만 어쨌든 여기 백이십일 선 지켜줬다는 거에서 상승할 수 있었고, 다시 백이십일 선 구천팔백육십 원 깨면, 어, 매도 올라간다면 역시나 이런 저항들 돌파할 수 있는지, 그리고 구천팔백, 구천팔백육십 원 요 가격 왔을 때 다시 반등 나오는지 요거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바이오 에프디엔씨입니다. 아, 바이오 에프디엔씨 이것도 바닥에서 지금, 어, 한번 역시나 바닥을 잡고 올라가고 있고, 어, 지금, 어, 장중에 거의, 어, 상한가 찍고 내려왔네요. 상한가 이백사십일 선도 돌파하는 상한가를 찍고 내려오면서 백이십일 선 밑에서 끝냈다. 요거는 약간 부정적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위에서 지금 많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요거는 쉽게 일단 접근해서는 안 되고 다시 지금 돌파를 해야 되는데, 돌파 나오는 가격 적어도 만 팔천오백구십 원 이런 가격대까지 돌파 나온 흐름 보고 한번 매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한미글로벌입니다. 어, 지금 이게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미글로벌 지금 크게 봤을 때 이렇게 고점을 한번 찍고 지금 충분히 조정 기간을 가-, 거친 다음에 다시 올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흐름이 분명히 괜찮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위치 가격대가 아, 요 정도 가격대인데, 어, 결국엔 요런 지지 어, 어, 저항이 될 수 있는 구간을 조정, 조정을 하-, 받으면서 약간 깨고 내려갔지만 바로 상승 십삼 퍼센트 급등해주면서 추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흐름이 나왔으니까 쭉쭉 올라가면서 요 앞에 저항 나올 수 있는 구간들을 지금 이렇게 제가 체크해드리니까 저항 받지 않는지, 다시 떨어진다면 지지라인 삼천삼, 아, 삼만 삼천칠백 원, 어, 지, 지켜줄 수 있는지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세아텍입니다. 아세아텍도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박스권이라고 볼 수 있었던 구간을 지금 돌파하면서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거래량도 잘 들어와 있고 지금 중요한 매물대들을 다 소화하고 올라간다는 측면에서 분명히 강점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쭉 올라갈 가능성 높고 떨어진다면 삼천 원 정도 되네요. 삼천 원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지 이 여부만 확인하시면서 요거, 어, 장기적으로 흐름이 굉장히 좋게 나왔다. 왜냐면 이평선 라인도 한 번에 돌파, 이런 매물대도 한 번에 돌파, 힘이 강한 종목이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플레이위드입니다. 플레이위드도 어, 지금 아세아텍과 사실 비슷하죠. 이렇게 지금 이 앞에 고점 라인을, 아, 요거는 앞에 고점 라인을 넘지 못한 거는 저, 조금 아쉽습니다만 단기적으로 이렇게 박스권 그렸던 라인과 지금 이평선을 이백사십일 선 제외하고 한 번에 돌파했다는 점, 그리고 오랜만에 장대 양봉 나왔다는 점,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 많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이런 앞에 부분들도 결국에는 매집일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이런 가격 대략 한 칠만 칠천이백팔십 원, 그 위로 이백사십일 선 어, 칠천오백육십 원 이런 가격들 돌파될 때, 어, 요거는 꽤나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효성 오앤비입니다. 효성 오앤비도 지금 흐름이 꽤 괜찮게 나왔죠. 지금 이것도 조정을 많이 받았습니다. 조정을 많이 받았고, 어, 곡물주 관련주들 다 비슷하죠. 이렇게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고 있었는데 요 가격대를 거의 돌파하면서 올라갔고, 하지만 저항은 분명히 받았다. 그리고 윗꼬리가 길게 달렸는데 거래량 많이 달렸다는 거는 분명히 위험하기도 합니다만, 요 앞에 지금, 어, 지금 매집의 요 횡보 모습과 중간중간에 거래량 터졌던 부분에, 어, 매집일 수 있다고 저는 충분히 생각할 수 있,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백사십일 선 돌파했던 부분과 그리고 이 앞에 지금 결국에는 박스권을 소화했다는 점, 요거는 좋게 보고 있다 봅니다. 근데 하지만 이백사십일 선 대략 구천삼백 원 정도 되는데 구천삼백 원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이때는 매수하지 마시고 한번 더 지켜봐야 된다. 하지만 지금 위치에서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입니다. 다음은 파라텍입니다. 어, 파라텍도 지금 최근에 약간 정말 조정을 많이 받다가 이평선을 한 번에 모아서 지금 다 뚫어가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 급등을 하고 있고 결국에는 지금 저항이라고 볼 수 있는 구간이 어, 그리 많이 보이진 않아요. 지금 저항 받았던 구간이 그나마 요 지금 변곡이 있었던 구간, 요런 구간에서 지금 저항을 분명히 받았지만 지금 흐름 거래량 잘 들어왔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백사십 선 요 보러 갈 가능성 있지 않을까 보입니다. 지금 구, 구백구십, 구백칠십삼 원이지만 천백사십 원 요 정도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단기 흐름은 분명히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플래스크입니다. 어, 플래스크도 제가 이렇게 선을 그리면서 잘 설명을 해놨는데 결국에는 요 박스권을 지금 최근에 봤을 때 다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어, 나왔다는 게 중요하고, 다시 올라갔다가 조정받았지만 이백사십일 선, 이십일 선 지지받으면서 그리고 요 박스권의 상단 지지받으면서 깨지 않았다는 게 분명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더 올라갈 가능성도, 어, 충분히 볼 수 있다 보이고, 적어도 이백사십일 선, 어, 통과할 수 있는지 요거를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흐름이, 어, 나쁘지 않다. 분명히 요런 박스권에서의 지금 흐름에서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매물 소화하고 지지 라인도 충분히 갖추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지에스글로벌입니다. 지에스글로벌도 이백사십일 선 돌파를 강하게 해줬다는 거 분명히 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런 어떻게 보면 상승 조정을 거치는 구간이 있었는데 이런 구간을 다 소화하고 강하게 상승 그리고 대량 거래 들어왔다는 거는 분명 긍정적. 하지만 부정적인 거 역시나 이 지금 윗꼬리를 지금 길게 달고 왔다는 거, 요거는 조금은 약간 경계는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 이백사십일 선 돌파했는데 이백사십일 선 이천구백육십 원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이때는 매수하지 마시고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 나온다. 이럴 때는 한번 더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네요. 지금 위치에서 저항받았던 구간 역시나 이렇게 매물대가 있다 보니까 저항이 있었는데 다음에 상승할 때 삼천오백사십 원 돌파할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씨코트렐입니다. 케이씨코트렐도 제가 리뷰를 꽤 많이 했던 종목인데 어, 이거 보면 지금 위치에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이어가다가 강하게 상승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어, 이백사십일 선 돌파했지만 이백사십일 선 따라서 떨어지고 있었죠. 떨어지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어, 이백사십일 선 더 떨어뜨리지 않고 이렇게 올렸다는 점 분명히 긍정적이다라고 봅니다. 지지라인 이렇게 강하게 지금 단기적으로 형성됐는데 어, 이천오백, 아, 이천육백 원 정도 보면 되겠네요. 이천육백 원 밑으로 빠지지 않는 이상은 요거는 계속 가져가면서 상승할 여력 분명히 있을 거다 이렇게 보이고, 이백사십일 선도 지금 가격대는 이천칠백육십오 원이니까 요 중요 지지 라인들 확인하시면서 상승한다면 결국에는 요 앞에 고점 라인들 어, 삼천오백 원, 삼천팔백육십 원 요런 가격들까지 한번 보러 갈 수 있으니까 삼천팔백오십 원 요런 가격대까지 보러 갈 수 있으니까 어, 추세 지금 꽤나 괜찮고 요 아래 구간이 결국에는 지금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매집이라면 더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대모입니다. 대모도 지금 박스권 안에서 지금 움직이는 종목인데 최근에 지금 지금 이 백이십일 선 돌파하면서 지금 모든 이평선이 아래에 있다는 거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보이고, 요 지금 박스권을 결국에는 어, 그리다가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한번 지워볼게요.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고 결국에 백이십일 선 요 구간 그렸을 때 만 삼천육백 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요거는 상승 계속 이어갈 수 있는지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장대 양봉 윗꼬리가 없기 때문에. 그러면 올라갔을 때는 저항받을 수 있는 구간, 요런 구간, 그리고 요런 구간, 어, 대략 한 만 사천육백 원, 만 오천육백 원 요런 가격대에서 저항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이니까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이렇게 맞았던 구간들이 있는 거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만 삼천육백 원 깨지지 않는지 그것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투비소프트입니다. 투비소프트 정말 상승세 그냥 쭉쭉쭉 올라가면서 이평선 최근에 그냥 다 모아서 깨버리는 모습을 어, 아주 좋게 나왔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고점 부분 한번 그어봤을 때 지금 저항받았던 게 정확히 이 앞 고점에서 맞고 지금 떨어졌다는 게 보입니다. 이것도 근데 윗꼬리가 약간 있기 때문에 조심은 해야 됩니다만 지금 상승 추세가 어, 또 무섭게 잡혔기 때문에 계속 갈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이게 조정 나온다면 지지 라인 요 앞에 고점 라인 있죠. 요 고점 라인 천백사십이 원이네요. 천백사십이 원 깨지지 않, 깨지지 않으면서 계속 올라갈 때, 특히나 올라오고 있는 오일선에서 지지받으면서 올라갈 때 더 잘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 오일선 지지와 천백사십이 원 깨지지 않는지 요거 확인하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HPSP입니다. 어, 지금 어, 강하게 상승을 했다가 어, 조정을 많이 받았죠. 무상증자 이슈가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빠지다가 지금 특정 지점에서 한번 반등 잡고 지금 장대 양봉 보여줬다는 거 구 점 사 어, 구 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요 앞에 제가 지금 그려놨는데 잠깐 지워보면, 지워보고 요 앞에 지지라인 여기를 이탈하면 안 된다고 항상 많이 말씀드리는데 이탈했다가 그래도 좋은 의미로서 지금 다시 돌파를 하고 이런 고점 라인 한번 들어왔다는 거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내려오는 이십일선을 다시 돌파해줘야 되는데 분명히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제가 보기에는 많습니다. 그러니까 맞고 떨어지지 않는지 다시 돌파하는지 이만 삼천오백 원 라인 돌파되는지 잘 보시고 다시 한번 이만 천 원 밑으로 만약 하락한다면 요거는 한번 더 매도 시그널이 강하게 나오는 거니까 요 중요 가격대에서 돌파인지 아니면 하락 깨고 내려가는지 그거 확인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한제당입니다. 제가 요 최근에 요것도 리뷰를 했었죠. 강하게 상승을 했었고 윗꼬리 많이 달았다는 점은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이 위치에서 삼만 이천, 삼만 이천 원 이렇게 라인 그어놨는데 삼만 이천 원 이탈하는 모습 나오면 요거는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어, 역시나 쉽게 접근하지 마시고 윗꼬리가 지금 길게 달면서 대량 거래 터졌다는 거 분명 세력 이탈도 할 수 있다는 거 많이 말씀드리니까 삼만 이천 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상승 추세 지지받고 올라가고 이런 흐름이 나오는지를 어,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간다면 삼천육백칠십 원 요 돌파되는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죠. 다음은 동양생명입니다. 보험 관련주들이 꽤나 좋았습니다. 보험 관련주들 요거 말고도 약간 무거운 종목들도 대부분 지금 상승 추세에 있는데 지금 동양생명이 지금 크게 올랐죠. 크게 올랐지만 어쨌든 윗꼬리를 달고 떨어졌다는 거는 약간 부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요 육십, 백이십일 선 저항 맞고 떨어졌고 요 앞에도 횡보했던 구간이 있어서 의미 있는 저항 라인 맞고 떨어졌는데 어쨌든 떨어지면서도 지지 라인 육십일 선 밑으로 빼지 않았다는 거는 긍정적입니다. 육십일 선이 대략 한 삼천백십 원입니다. 삼천백십 원 깨고 내려간다. 요러면 역시나 매도를 해야겠고 약간 윗꼬리를 그렸지만 다시 상승 추세 그리면서 사천육백오십 원 이런 가격대들 돌파하러 올라간다 보면 어, 요것도 한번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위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것도 조정을 크게 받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이 위험한 위치는 아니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강하게 윗꼬리 달고 사천백십 원 깨고 내려갔을 때는 역시나 어, 요거는 하루 하고 끝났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도 분명히 맞은 방법, 맞는 방법일 겁니다. 다음은 육일씨엔에스입니다. 육일씨엔에스도 어, 얘가 제가 꽤나 좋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요 박스권 돌파하고 올라가면서 이백사십일 선 같이 돌파했을 때 좋은 종목이다 얘기했는데 최근에 강하게 올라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아서 약간 무서운 부분이 분명히 나왔죠. 윗꼬리 길게 달고 대량 거래 터졌으니까. 그러면서 조정 크게 받았는데 어, 마지막 거래일에 팔 퍼센트 상승하면서 오일선을 회복해줬다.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는 이제 오일선을 깨면 조금은 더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오일선 깨지지 않는 여부를 확인하시고 다시 위에 고점 사천백팔십 원 그리고 사천육백 원 돌파되는지 여부에 따라서 계속 상승 추세 이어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이오테크닉스입니다. 이오테크닉스도 상승하고 조정을 크게 받다가 이런 박스권을 최근에 그렸었는데 이 박스권을 약간 이탈하는 모습 나왔지만 하루 이탈하고 바로 복귀해주면서 이십일선까지 다시 돌파해주는 어, 좋은 흐름이 나왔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는 이십일선을 한 번 더 이탈하면 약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이십일선이 대략 한 팔만 육천 원이네요. 팔만 육천 원을 이탈하면 역시나 매수하지 마시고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구, 구만 이천칠백 원 요 가격대 다시 돌파 시도할 텐데 돌파할 수 있는지 그거 여부 확인하시면서 어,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정받았다가 다시 한번 이십일선 돌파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할 여력은 어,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